팡이야 진짜 지린다 진짜. 나는 팡이들이 이렇게까지 그 활발한 걸 처음 봐. 아, 미친. 자, 오늘 메인 컨텐츠가 이게 아니었는데? 원래 오늘 메인 컨텐츠는 밈 맞추기였거든요? 자, 성인 웹툰 맞추기는 뭐야? 전문이야? 이름 줄이는 거 안됨. 띄어쓰기 상관없어요. 원하는 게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언젠가는 추가될 거예요. 난이도 쉬워요. 얘 뭐야? 인어공주? 뭐야, 전문이라며! 전문이시라며! 인턴 해녀. 아쿠아맨 에리스요? 인턴 해녀가 맞아요? 이걸 맞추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야? 이런 거 좋아하세요? 이게 뭐야?
와우.
아니 구경을 하지 말고 맞추라고! 아니 내가 구경을 하라는 게 아니잖아. 맞추라고 이걸 하는 건데 구경을 하면 어떻게 이거를. 직장 관리자 권한? 맞기만 해봐. 맞기만 해봐. 에라이씨. 어머! 이게 뭐예요? 아니 여러분 자꾸 여기서 그 웹툰 볼 거 추천하지 마시고, 네, 여기서 주워가지 마시고요. 릴리즈 코드? 이게 진짜 맞아?
나와봐, 문제 좀 맞추게.
맞췄다. 넘어가. 이건 뭐야? 팬티 노트요? 팡이야 진짜 레전드다. 팡이야 진짜 레전드다. 진짜 진짜 개씹 레전드다 진짜. 뭐야 이건 또. 러브 러브 원더랜드요? 진짜 맞아? 다들 어떻게 하세요? 너 팡이 아니지? 너 팡이 아니지? 너 팡이 아니지? 너 팡이 아니지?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주면 안 될까? 아니라고 해주면 안 될까? 어떻게 여태까지 틀린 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? 얘는 뭐야? 퍼펙트 하프? 하프? 방이야. 이걸 다 봤다는 거지? 일단 다 바로 와, 캬, 이게 나오네. 이거 좀 오래된 거임. 아, 이거 최근 거임. 아, 그림체 별로라서 안 본 듯. 아, 난 랭킹에 있는 것만 봐. 야, 이거 재밌어. 이거 진짜 개띵작임. 이거 이 소리 나오는 거 보면은 진짜 이미 이미지는 물 건너갔어. 이건 또 뭐야? 야, 바로 이렇게 나 채팅창 이렇게 빠른 거 개오랜만에 본다? 어머, 우리 누군지 기억나지? 어머, 왜 묶여있어? 한 5초면 정답 올라오는 거 개빡치네 진짜? 이게 트위치 delay인 거야? 아니면 진짜 5초 동안 고민을 하는 거야? 속죄 캠프요? 이 캠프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이 캠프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저 사람이 묶여있어? 어? <laughs> 씨 미친. 야, 10개 다 맞췄네 진짜. 대박이다 진짜.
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처음으로 상위 1%도 찍어보고요. 야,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, 진짜. 30문제를 하자고요. 오늘 메인 컨텐츠가 이게 아니었다니까.
기지갱.
아, 맞춰봐. 해봐, 해봐. 아, 해봐. 해봐. 아, 구경이나 해보자. 예, 해봐, 해봐. 어디까지 안 하면 구경이나 해보자. Switch on? 여러분, 참고로 진짜 이런 미친 이런 방 아닙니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오늘 좀 머리가 돈 거고요. 할 말 있냐? 딸 내미구나.
아리스는 여기 있어.
레미가 아니라.
유입 팡이는 갈 거야.
어디가? 가지마, 가지마. 팡이야, 아니야, 아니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이 와중에 정답 적는 사람들은 뭐야? 2층 침대요? 이 언니 깠네, 깠어. 김, 란, 재수생, 호감도 1, 난이도 레벨 3? 그러니까 야스랑 스톱워치예요? 오버워치는 아닐 거 아니야. 하네스 지리네. 아카데미? 아카데미 약겜?
이세계 밀프 헌터.
이거 제목이 그거라고? 이게 제목이라고요?
No, God!
아니야? 아니야?
No, God, please, no!
아니야?
No!
아카데미 야.
채팅창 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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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는 거 개다급해 보이는 키키키키키키.
나만 그거 보고 현타 온 거 아니지? 난 그거 보고 현타 온 거 아니지? 어? 내가 이거라고 했더니 다 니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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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. 그림체 예쁘다. 이 언니 좀 예쁜데? 이 언니 개 이쁜데? 꼬라지가 이게 천당의 수준을 넘잖아 지금. 감사합니다. 팡평 잘 봤네요. 팡이들아 진짜 진짜 지린다 진짜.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난 그냥 받아 적은 거잖아.
아니, 이거는 크게 이수 얼마나 많이 본 거야.
어? 내가 본 게 아니라.